자, 그럼 너네 그 90페이지 진도 좀 나가자. 90페이지. 자, 거기 1차 방정식이 나오는데 너네 1차 방정식 다 배워왔잖아. 2x-4는 0. 자, 얘가 1차 방정식이지. 자, 얘가 중학교 1차 방정식이거든. 자, 무슨 얘기냐면 중학교 때는 이 미지수들이, 얘 상수들이 다 나와서 그냥 얘 값을 구하면 돼. 얘 넘기면 2x는 4, 그러면 x는 2 이렇게 쓸 수가 있는 거지. 자, 고등학교 1차 방정식은 뭐냐면 ax는 b 다음을 풀어라. 뭘 구하라는 얘기야? 해를 구하라는 얘기지. 해를. 자, 그러면 너는 어떻게 하면 돼? X는 얘로 나누면 a분의 b 이렇게 쓸 수가 있는 거지. 자, 이렇게 답을 쓰면 너네 10점 중에 4점 이 정도 얻어. 자, 왜 그러지? 우리가 중학교 때는 이 숫자들이 각각 나왔기 때문에 그냥 얘를 아무 생각 없이 2로 나누면 됐었다. 근데 얘는 A라는 미지수와 B라는 미지수가 나왔었잖아. 그럼 A, B의 범위에 따라서 이 해가 어떻게 바뀌는지 너네가 명시를 해줘야 되는 거야. 자, 그러면 이렇게 나눌 수 있었던 거는 분모는 0이 되면 안 되니까 첫 번째 A가 0일 때만 이렇게 나눌 수 0이 아닐 때만 이렇게 나눌 수 있었던 거야. 그러면 너네 뭘 또 해줘야 되냐? A가 그럼 0이면 어떻게 변합니까? 이걸 너네가 명시를 해줘야 되는 거야. A가 0일 때는. 자, 그러면 A가 0일 때는 예를 들어보면 얘는 0 곱하기 X는 <clears throat> 뭐 B꼴이지. 자, 만약에 여기가 0이 되면 어떻게 돼? 얘는 여기도 0이고 여기 X에 어떤 대단한 X가 들어가도 여긴 0이지. 0이랑 곱하니까. 그럼 얘는 모든 실수가 되는 거고, 만약에 0 곱하기 X가 3이면, 자, 여기는 어떤 애가 들어가도 여긴 0이거든. 0과 3은 같을 수가 없잖아. 그럼 이럴 땐 해가 없는 거지. 그래서 어떤 조건을 너네가 또 써줘야 되냐면, 자, A가 0이고 또 B가 0일 때, 이 얘기는 0 곱하기 X가 0일 때 X는 모든 실수. 자, 세 번째, A가 0이고 B가 0이 아닐 때는, 자, 이때는 예를 들면 0 곱하기 X는 뭐 7 뭐 이런 거지. 예. 해가 없다.
이 세 가지 경우에 대해서 너네가 다 명시를 해줘야 되는 거야. 자, 고등학교 때는 이게 중학교 문제, 고등학교 문제. 고등학교 문제 뭐라고? 여기 변수가 얘 미지수가 나와서 그 미지수의 값의 변화에 따라서 해가 어떻게 달라지는지를 명시를 해줘야 되는 거야. 이게 바로 고등학교 문제야. 고등학교 문제. 자, 그 다음에 너네 그 절대값을 포함하네. 절대값을 포함할 때. 자, 너네 그 절대값을 빠져나올 때 3이랑 절대값 3이라는 건 3이고 절대값 마이너스 3은 3인 거지. 자, 너네 절대값의 정의가 뭐지? 절대값. 원점과의 0과의 거리를 나타내는 거지. 거리는 음수값이 나올 수 없으니까 무조건 양수값을 가져. 자, 그러면 절대값 x는 x의 범위에 따라서 어떻게 되지? 얘는? 얘가 0보다 크면 그냥 그대로 나오지. X가 0보다 크거나 같으면 절대값은 그대로 나오고 x가 0보다 작으면 얘는 마이너스 x 이렇게 나오지. 마이너스 x 이렇게. 자, 그래서 너네가 절대값의 범위에 따라서 값을 다르게 써줘야 돼. 자, 만약에 너네 절대값 x-1. 자, 얘는 x의 범위에 따라서 x-1이 0보다 크거나 같으면, 즉 이 부분이 0보다 크면 x-1로 나오고 x-1이 0보다 작으면 얘는 마이너스를 달고 이렇게 나오는 거지. 예, 절대값 안이 어떻게 됐든. 예. 자, 그러면 너네 거기서 절대값 x-1은 2x-7 다음을 풀으세요. 딱 이런 문제가 나왔다고 생각해봐. 자, 그러면 너네 두 가지 조건을 만들어야지. 예. 이 식은 이 절대값의 범위에 따라서 다른 식이 나오지. 첫 번째, x-1이 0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얘는 양수가 될 거니까 x-1은 2x-7 이런 해가 나와. 자, 그러면 얘를 구하면 여기 넘기고 얘 넘기면 x는 6이라는 이 값이 나오는 거죠. 자, 두 번째, x-1이 0보다 작으면 얘는 마이너스를 달고 나오잖아. 그러니까 얘는 마이너스 x-1은 2x-7 이렇게 돼. 자, 얘 넘기면 3x는 6이 나와서 x는 2가 되는 거야. 자, 그러면 값이 두 개가 나왔으니까 해는 6과 2입니다. 이렇게 쓰면 큰일 나지. 왜? 왜 큰일 날까? 자, 우리가 이 식이 나왔다는 거는 x가 1보다 큰 범위에서 이 식이 나왔다는 거지. 그러면 x가 1보다 크다는 가정하에서 이 식이 나온 거거든. 근데 그 해가 x는 6이라는 건 1보다 큰 애잖아. 그러니까 얘는 해가 맞아.
근데 우리가 이 식이 나온 거는 x가 1보다 작다는 가정하에서 이 식이 나온 거거든. 근데 여기 x가 뭐가 나왔어? 2가 나왔지. 2. 이 범위에 안 들어가지. 그럼 우리가 얘 x가 1보다 작을 때 이런 식이 나오고 이 식을 풀었는데 얘가 나온 거는 얘는 뭔가 잘못된 거지. 이 조건 하에서 해가 나와야 되는데 그 해를 벗어난, 그 조건을 벗어난 해가 나왔으니까 이때는 해를 버려야 되는 거야. 저건 못 쓰는 해인 거야. 실제로 존재하지 않는 해인 거야. 그래서 우리는 이때 해는 얘, 이 범위, 우리가 범위를 나눴으면 그 범위에 맞는 해를 구해줘야 돼. 그 범위를 나눴으면 그 범위에 맞는 해를 구해줘야 되고 그 범위에 맞는 해가 없으면 버려야 되는 거야. 과감하게. 알겠니? 예. 자, 이게 바로 이제 중학교 문제와 고등학교 문제의 차이점. 자, 그 다음에 91페이지 이제 2차 방정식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볼게. 2차 방정식. 자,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가 0이야. 아, 누군가 와서 아, 얘 1차 방정식이네. 무슨 일이 벌어진 거야? 누군가 와서 아, 얘 1차 방정식이네요. 또 이런 일이 이렇게 얘기했어. 무슨 일이 벌어진 걸까?
A가 0.
A가 0이었던 거지. A가 0이 돼서 얘는 얘가 날아가고 또 B가 0이 아니었겠지. 예, 1차 방정식이 살아남아야 되니까 이런 일이 벌어진 거지. 자, 그러면 그 얘기는 얘가 2차 방정식이 되려면 A가 0이 안 돼야 되는 거지. 2차항의 계수가 꼭 살아남아야 되는 거야. 2차항의 계수. 자, 그래서 쟤는 2차항의 계수가 살아남아야 된다. 자, 너네가 2차 방정식 풀이는 딱 두 가지만 알면 돼. 뭐냐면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3은 0. 자, 다음을 푸세요. 그럼 어떻게 하면 돼? 그냥 인수분해하면 되지. 인수분해. x 마이너스 1, x 마이너스 3은 0. 그래서 x는 1, x는 3 이렇게 쓸 수가 있는 거지. 자, 그 다음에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1은 0. 자, 다음을 푸세요. 어떻게 하면 돼? 얘는 근의 공식 쓰면 되지. 근의 공식. 근의 공식. 자, x는 2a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ac. 얘가 바로 근의 공식인 거지. 근의 공식. 자, 그러면 여기서 얘는 어떤 2차 방정식에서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는 0이라는 2차 방정식에서 얘 2차항의 그 근해를 구한 거야. 자, 그러면 여기서 a는 1이지. 2차항의 계수 1이니까 b가 얘지. b. 자, 얘가 c지. 자, 그럼 걔를 넣어주면 어떻게 돼?
2 곱하기 1분의 여기 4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4, 4, 16 마이너스 4ac 4 곱하기 1 이렇게 해서 이제 얘를 2분의 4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10이니까 2 루트 3 이렇게 돼서 약분을 해줘서 쓰면 되는 거지. 그래서 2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3 이렇게. 자, 너네가 고등학교 때는 이제 속도가 부족하다 그랬지? 시간이 부족해, 시간이. 자, 그래서 뭘 알아야 되냐면 짝수차 근의 공식도 알아야 돼. Ax제곱 플러스 2b prime x 플러스 c는 0. 자, 얘가 이 1차항의 계수가 짝수일 때 근의 공식을 그대로 한번 써볼게. 근의 공식을. 자, 그럼 근의 공식은 어떻게 돼? 2a분의 마이너스 b 마이너스 2b prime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2b prime의 제곱 마이너스 4ac. 얘가 바로 근의 공식을 쓴 거지. 얘가 짝수일 때. 자, 그러면 얘를 이제 쭉 써내려 나가면 2a분의 마이너스 2b prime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자, 여긴 4가 나오거든. 4. 그럼 4로 끄집어내면 b prime의 제곱 마이너스 ac 이렇게 되지. 자, 그럼 이 4는 앞으로 나갈 수 있지. 2로. 그래서 2a분의 마이너스 2b prime 플러스 마이너스 2루트 b prime의 제곱 마이너스 ac 이렇게 되는 거지. 자, 그럼 여기서 2로 약분을 시켜주면 얘가 바로 a분의 마이너스 b prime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 prime의 제곱 마이너스 ac. 얘가 바로 짝수차 근의 공식이 되는 거야. 짝수차 근의 공식. 자, 그래서 너네가 얘를 어떻게 쓸 수 있냐면 이제 쟤도 외워놔야 되는 애. 예. 자, 어떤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1은 0. 여기서 자, 이제 너네 외울 때는 어떻게 외우냐면, 자, 얘는 여기 나와 있는 건 뭐야? 이 1차항의 반이지. 그리고 a분의 마이너스 a제곱, 예, 마이너스 ac. 자, 얘가 바로 원래 근의 공식이었거든. 2가 없지, 2. 4가 없지, 4. 그러니까 그냥 숫자 다 떼고 이 b는 원래 b의 반이다. 1차항의 계수의 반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지. 자, 그럼 여기서 이제 여기서 짝수차 근의 공식을 써볼게. 자, a분의 최고차항의 계수 1분의 b의 제곱. 지금 b prime은 여기에 반이니까 2, 마이너스 2의 마이너스 2, 그러니까 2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얘 제곱 4 마이너스 ac 1 이렇게 하면 너네가 바로 얘가 바로 이 식이 나오는 거지. 약분이 된 식이 나오니까 그냥 바로 다음을 계산할 수가 있는 거야. 그래서 너네가 이런 식으로 문제를 풀면 돼. 자, 그러면 자, 2차 방정식을 문제를 조금 풀어보자. 자, 95페이지까지.